스포츠를 사랑하는 토쟁이 친구들아, 토토박사 토박이다. 어, 이번 프로토 승부식 십오 회차는 프랑스 리그가 대부분이고, 그다음에 프리메라리가 두 경기, 그다음에 에레디비시 한 경기, 나머지 컵대 경기들로 이루어졌는데, 내가 프랑스 리그는 잘 안 건드리는 리그라서 좀 애매한 회차이긴 하다 이번에도. 어, 그러니 금액은 반드시 조절해서 베팅하도록 하자. 그럼 좋아요 눌러주길 바라고 짧게 분석 시작할게. 독일 에프에이컵 십육 강 라이프치히 대 호펜하임. 리그 삼 위 라이프치히 대 리그 십삼 위 호펜하임 간의 매치다. 지난 라운드 라이프치히는 슈투트를 홈에서 맞아서 이기긴 했는데 내가 핸디승을 갔었는데 일반승이 나와서 멤버십 픽이 처음부터 나가리가 났었어. 반면에 호펜은 홈에서 묀헨글라드바흐를 상대했는데 호펜의 결장자가 너무도 많아서 내가 묀헨 사이드라고 생각한다 했는데 역시나 묀헨은 시즌 첫 승을, 원정 첫 승을 거둘 수 있었지. 그것도 무려 네 골이나 쳐박으면서. 어, 올 시즌 라이프치히는 리그에서 홈 성적 일 위의 강팀이고 결장자로는 기존의 은쿤쿠 선수가 있었는데 이번에 다니 올모가 부상으로 추가 결장이 예상되고 있다. 호펜은 지난 경기랑 좀 비슷하게 핵심 수비수 한 명 그리고 미드필더진에서 세 명의 출전이 불투명한 상태야. 어, 아마도 지난 묀헨전하고 선수 구성이 비슷하게 나온다면 이번에도 라이프한테 원정에서 개처맞을 확률이 높다고 보여진다. 라이프치히 승 가도록 할게. 프리메라리가 레알 베티스 대 바르셀로나. 어, 리그 육 위 베티스 대 리그 일 위 바르셀로나 간의 매치다. 베티스는 지난 라운드 헤타페 원정에서 경기 끝 무렵에 이글레시아스 피케이골로 간신히 승리하였고, 바르셀로나 역시 지로나 원정에서 한 골차 똥쫄승을 거두었다. 지금 베티스는 지난 시즌보다 페키리와 후안미 같은, 어, 주축 선수들의 폼이 많이 죽으면서 공격력에서 확연히 떨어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 득점이 리그 전체 십삼 위, 너무도 골을 못 넣고 있는 베티스다. 반면에 바르셀로나는 리그 최고의 수비력을 바탕으로 승점을 쌓고 있는데 이번에 드디어 징계가 끝난 레반도프스키가 출전이 가능한 상태지. 어, 창끝이 무딜 대로 무딘 베티스를 상대로 주포가 돌아온 바르샤이기에 지금 레알과 선두 경쟁을 계속하고 있는 만큼 승리를 할 거라 생각이 된다. 바르셀로나 승 가도록 할게. 리그앙 스타드 렌 대 스트라스부르. 리그 오 위 렌 대 리그 십칠 위 스트라스부르 간의 매치다. 어, 렌은 최근 원정에서 연이은 패배를 하고 있지만 홈 성적은 구 승 일 패로 리그 이 위에 랭크될 정도로 막강한 렌이다. 반면에 스트라스부르는 이번 시즌 원정 성적이, 어, 오히려 홈보다 나은 이상한 기록을 보고는 있는데, 어, 속을 면밀히 살펴보면 그동안 원정했던 만났던 팀들이 중하위권 성적의 팀들이 대부분이었어. 그 팀들 상대로도 이 승 삼 무 사 패, 십삼 득점, 십육 실점으로 성적이 좋지 못하지. 게다가 이번 경기 결장자를 보면은 수비진에서 핵심 선수들 출혈이 있고, 팀 내 최다 도움을 기록 중인 핵심 미드필더 벨가르드가 여전히 부상으로 결장이다. 팀 내 두 번째로 많은 득점을 기록한 가메이로도 어, 퇴장 징계로 나올 수가 없고, 물론 렌도 팀 내 최다 득점자인 테리어가 부상이고 칼리무엔도 공격수도 여전히 아, 출전이 불분명한 상황이기는 하지만 선수 depth에서 차이가 있는 두 팀이고 또 다양한 옵션을 갖고 있는 렌이 또 홈에서만큼 충분히 우위를 가져갈 거라 생각이 든다. 어, 스타드렌 승 가도록 할게. 어, 이상으로 프로토 승부식 십오 회차 짧게 분석해보았다. 내가 찍은 종이 올릴게. 어, 이번 회차도 별로 마음에 드는 리그가 아니지, 프랑스가. 그래서 또 컵대회가 대부분이고 어, 살살하길 추천하면서 나는 그럼 내일 추가 픽 영상으로 다시 돌아올게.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면서 친구들아 잘 있어. 안녕.